Xin chào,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은 하루에 베트남어를 보통 몇 시간 공부하시나요? 또 얼마나 자주 하시나요? 이렇게 보통 자주처럼 행위의 빈도를 표현하는 방법 오늘 한번 알아볼게요. 네, 대표 문장 먼저 볼게요. 저는 보통 집에서 밥을 먹어요 라는 문장. Em thường ăn cơm ở nhà. Em thường ăn cơm ở nhà. 어, 여기서 ăn cơm은요, 밥을 먹다 라는 의미고요. 집에서 라는 의미는 어디 어디에서 라는 의미의 어를 써서 ở nhà, ở nhà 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어, 이때 어, 빈도부사의 위치 한번 볼까요? 빈도부사의 위치는 주어 다음에 빈도부사 그리고 서술어의 형태로 쓸 수가 있어요. 그럼 문장으로 연습해 볼까요? 어, 누나 언니인 내가 나는 보통 늦게 귀가해 라고 말하는 문장. Chị thường về nhà muộn. Chị thường về nhà muộn. 여기서 về nhà는 어, 귀가하다, 집에 돌아오다 라는 의미고요. muộn은 늦다 라는 의미라, 의미에서 về nhà muộn 하면 늦게 귀가하다 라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네, 다음 문장 볼까요? 어, 형, 오빠인 내가 나는 매우 일찍 일어나 라고 말하는 표현 한번 볼게요. Anh thường dậy rất sớm. Anh thường dậy rất sớm. 어, 여기서 dậy는 일어나다 라는 표현이고요. 어, rất sớm은 아까 우리가 이전에 그 정도부사로 rất을 배웠죠. 매우, 너무 라는 표현이었는데요. 그래서 rất sớm은 매우 일찍이라는 표현이 돼요. 두 남자의 대화 상황으로 좀 더 살펴볼까요? 어, 나는 보통 식당에서 밥을 먹어. 너는? 이라는 문장. Anh thường ăn cơm ở quán ăn. Còn em? Anh thường ăn cơm ở quán ăn. Còn em? 네, 여기서 quán an은요, 식당이라는 표현이고요. 너는 이라는 표현 앞에서 배웠던 거 기억하시나요? Còn em, còn em 이라고 물어볼 수가 있죠. 어, 그러면 어, 답하는 문장은 한번 여러분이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저는 보통 집에서 밥을 먹어요 라는 표현.
Em thường ăn cơm ở nhà. Em thường ăn cơm ở nhà. 이렇게 만드셨나요? 네, 하나 더 해볼까요? 어, 나는 보통 혼자 영화를 봐 라는 표현 어떻게 할까요? 어, 근데 여기서 혼자 라는 표현 새로운 단어인데요. Một mình, một mình 이라고 쓸 수 있어요. 어, 그러면 이걸 넣어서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나는 혼자, 보통 혼자 영화를 봐 라는 표현. Anh thường xem phim một mình. Anh thường xem phim một mình. 그럼 너는 이라는 표현. Còn em, còn em. 어, 그런데 답을 어, 나는 보통 친구와 함께 봐 라는 표현. 어, 여기도 세 단어가 필요한데요. 친구와 라는 표현, với bạn, với bạn 이라는 표현을 넣어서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Em thường xem phim với bạn. Em thường xem phim với bạn. 네, 오늘 배운 thường 이외에도 뭐 항상이라는 의미를 갖는 뭐 luôn luôn, 뭐 가끔이라는 의미를 갖는 thỉnh thoảng처럼 어, 많은 정도부사들이 있는데요. 한번 이런 다양한 정도부사들을 활용해서 문장을 만들어서 연습해 보시면 어떨까요? 그럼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Tạm biệt, hẹn gặp lại.